자, 우리 렘넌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만 잘 지내셨나 봐요. 독감이 유행이었어요. 그거 알아요? 손만 깨끗하게 30초 이상 뽀득뽀득 씻으면 독감에 걸릴 확률이 현저히 떨어진답니다. 네.
네, 저는.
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인데 우리 1절부터 6절까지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렘넌트 급하게 덮지 마세요. 자, 우리 지은이 다시 펴보세요. 자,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6절. 어? 아니, 1절에서 6절이 다 읽었어? 다 외웠어요? 어. 자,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6절까지 읽고 우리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자, 내가 먼저 읽을게요. 지은이 잘 찾네. 지은이가 성경편 많이 보나 봐요. 보게 좀 하지 마세요. 그렇게 되길 기도합니다. 네. 자, 우리 히브리서는요, 렘넌트 믿음장이라고 한대요. 자, 읽어볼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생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렘넌트 믿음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래요. 그러면요, 믿음은요, 뭘 할 수 있을까, 지은아? 믿는 사람은 뭘 할 수 있을까? 믿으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 기도할 수 있어요. 믿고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신대요. 그러면 렘넌트들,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가 어느 자리일까요?
예배 자리.
예. 깜짝이야. 놀랐어요. 그럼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뭘 드려야 될까요?
예배.
아니, 뭘 들어야 돼. 그렇죠. 그래서 어제 담임 목사님이 얘기하셨죠. 렘넌트데이 때 말씀을 듣는 자리를 사랑하고 그 자리를 찾고 그 자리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 초등부 예배에 오기 싫었고 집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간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축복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네, 지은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요, 렘넌트 제목이요. 진짜, 가짜 아니고 진짜 계신가요? 소유야, 누가 진짜 계신가요? 그래? 그렇죠. 우리 렘넌트 이런 질문, 이런 의문 가져본 적 없어요? 하나님 진짜 계실까? 이런 질문 해본 적 없어요?
네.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죠. 하나님 진짜 계신가? 답을 말하면 하나님은 진짜 계세요. 하나님은 살아 계세요. 네, 이럴 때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이 뭐예요?
네, 그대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그 말대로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해요. 몇몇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도 하나님을 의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것을 작게 말하니까 더 집중돼요.
아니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어떻게? 사실 선생님이 이 말씀 준비하면서 부담감이 왔어요. 지금까지는 막 이렇게 화요일쯤 막 이렇게 막 이거 말씀 준비하면서 그냥 가서 전하면 되겠다 했는데 어제 딱 들은 생각이, 아니 우리 렘넌트들이 수요 예배 오는 것도 금요 예배도 오는 거 아니고 주일 초등부 예배 딱 한 번 말씀 듣고 일주일 동안 저 광야 같은 학교 생활하고 현장에서 사는데 지나 내가 이렇게 집중하고 내가 묵상하지 않고 준비하면 안 되겠다. 그런 마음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기도해 주세요. 내가 선생님이 누리는 게 또 선생님이 깊이 묵상한 것들이 전달되도록. 알겠지요? 네, 부탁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피할 수 없는 게 있다. 죽음. 네. 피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맞아요. 우리 주아 렘넌트 말한 것처럼 죽음. 한번 죽는 건요, 사람에게 다 정해졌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대요. 자, 누가복음 16장 19절 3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빨리 읽어볼게요. 부자와 나사로 얘기해요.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래요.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좀 해볼게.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지금 웃지 마세요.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아니 웃으면 안 돼 얘들아, 이거 진지한 거야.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거지가 아니 뭐 부자가 얘기했어요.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몇 명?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냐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자, 누가 얘기했냐면 또 거지자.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 자, 또 다시 누굴지? 누가 얘기했을까? 아브라함이 얘기했죠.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뭔 내용이에요?
부자와 나사로. 좋은 질문이에요. 모든 사람에게는 죽음이 있고요. 부자는 살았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나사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죽어서 한 사람은 천국 가고 한 사람은 지옥 형벌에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부자가 뭐랬어요? 물 좀 해서 나 혀 좀 적시게 너무 고통스럽다 했는데 그럴 수 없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신분이 바뀌어요. 자, 우리 생각해 보세요. 주변에 아직도 예수님 몰라요 하는 사람 있어요? 일가 친척 중에 있겠죠. 그럼 그런 사람들 왜 오늘부터 우리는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때에 나를 통해서 아니면 주변에 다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을 통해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뀌게. 우리 렘넌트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예요. 자, 네, 선생님이 상황극 했어요. 자, 우리는요.
신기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마귀의 종으로 우리가 아니고요. 자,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은 사람은 마귀의 종으로 평생을 심부름하는데 누구의 심부름하냐면 마귀의 심부름을 하고 살아요.
그래서 우리 저번 주 암송이었죠. 요한복음 8장 44절 바람같이 읽어볼게요. 너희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지나 무슨 자?
언제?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그가 지나?
빨리.
<laughs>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에 지은이 다락방 할 때 이렇게 던지면 대답을 잘 하더라고요.
아비.
맞아요. 마귀의 종로를 타고 마귀 자녀로 마귀에게 평생 심부름한대요. 그 끝은 뭘까요? 그러면? Happy happy happy일까요? 뭘까요? 슬픔과 또 뭘까요?
앵그리.
앵그리. 아우, angry. 감동이에요. 맞아요. 슬픔과 화남과 분냄과 맞죠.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나 중심으로 내가 잘 살면 돼, 나만 잘 살면 돼, 돈이 모두야, 머니 머니가 최고야.
한번.
성공과 돈과 인기를 따라가면서 결국은 문제를 겪어요. 영적 문제. 에베소서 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clears throat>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마지막은 뭐예요, 렘넌들? 죽음. 모든 죽지만 죽고. 어떻게 돼요? 심판, 그리고 지옥 형벌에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마귀의 성도 이렇지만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고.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도 죽죠.
죽어요.
의심할 때가 있대요. 뭘 의심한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를 의심할 때 있나?
있나?
안 될 때래요. 뭐가 안 될 때일까? 주아야?
잠이 안 오지?
잠이 안 올 때, 그건 불면증이고. 기도가 안 될 때, 기도가 안 될 때, 기도가 안 되는 거는 네, 믿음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기도가 안 될 때, 아, 내가 하나님 자녀 맞나 안 맞나? 의심과 불신함이 올 때도 있어요.
너무 빨라요.
마음과 생각에 없대요. 전혀 없대요.
자, 마음과 생각에 뭐가 전혀 없을까, 지은아? 아까 내가 초반에 얘기했는데 서론에. 우리가 어떤 자리로 맨날 가라고 했지? 뭘 듣는 자리로? 그렇지. 마음과 생각에 말씀이 전혀 없대요. 전혀 없고 성령 인도를 받지 못해요. 어때요? 기도가 안 되고 마음과 생각에 말씀이 전혀 없고 성령 인도를 못 받아요. 참 힘들겠죠. 우리 렘넌트 중에 이런 상태 없죠, 지금? 한번 우리 점검해봐요. 내 상태를. 내가 혹시 기도가 안 되나? 내 마음과 생각에 말씀이 전혀 없나? 내 성령 인도 못 받나? 한번 생각해봐요. 영적 상태를 한번 점검해보시다. 그렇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와 힘든 일이 자꾸 생길 때 우리는 아, 하나님 진짜 있는 거 맞아. 왜 나만 이래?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문제와 힘든 일이 생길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 자녀에게도 문제와 힘든 일이 자꾸 생길 수, 자꾸는 아니고 생길 수 있어요. 그럼 문제를 보고 우리 어떻게 될까요? 문제를 왜 주셨어요? 하고 불평해야 될까요?
네.
자, 선생님도 사실 그럴 때 많아요. 문제도. 그렇지만 다시 생각을 바꿔서 하나님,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예요? 좀 더 나가서 하나님 이 문제가 전도 선교의 방향 맞출 수 있는 어떤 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인가요? 네, 쉽지 않죠. 근데 한번 우리 렘넌트 도전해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기도를 해야겠지요. 내 마음과 생각에 말씀을 담는 이 시간이 예배 시간이고 또 우리 저번 주 실천사항이 뭐였어요, 소유야? 네? <laughs> 너무 처음 듣는 말이죠. 저번 주 실천사항이?
기도를
기도수첩 하기죠. 우리 한번 점검해 볼게요. 기도수첩 펴봤다.
힘든 거는 해봤어요.
오, 잘했어. 지금 했잖아.
저는 해봤어요.
해봤어. 11월 거, 10월 거, 뭐 9월 거 어쨌든 해봤다. 그죠? 펴봤어요. 왜 글자 틀린 거 찾으려고? 시작이 반이에요. 이제 우리 소유 오늘 이제 다 펴가지고 읽어보세요.
저는 오늘 안 될 건데요.
내일 펴서 우리 일주일 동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방법이 있대요.
이제 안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있대요. 첫 번째, 예수님이 내 안에 뭐가 돼야 될까요? 좋아요?
아니요.
어? 내 안에 각인 뿌리 체질 되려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야 돼요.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주인 바꾸는 그 시간이 하나. 다음에 우리 안에 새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의 영이 살아나요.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냥 선생님 시간 많다고 생각했는데. 그다음에 우리가 가장 좋은 기도가 뭐라고 했어요? 뭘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 성령 충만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방법 중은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보좌의 능력으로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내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현장에 가게 돼요. 자, 그러면 주아한테 물어볼게요. 주아의 현장은 어디예요?
학원.
또 맞죠? 우리 렘넌트들 학교, 학원, 집 이런 현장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을 알게 될 수 있어요. 사도행전 2장. 사도행전 2장은요, 우리 오순절날이 한번 읽어볼게요. 2장 1절부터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또 조금 줄일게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다음에 뭐예요? 성령께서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셨죠. 바람같이, 불의 혀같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각 사람에게 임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죄와 사탄과 지옥의 배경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하게 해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알게 하신대요. 자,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은 진짜 계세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처음 말했던 것처럼 말씀을 듣는 그 은혜 자리를 삼아야 돼요. 자, 오늘 암송 말씀은요, 히브리서 1장 6절이에요. 그리고 이번 주는 실천상을 내가 뭘 해볼까 하다가 렘넌트 우리 어른 주보에 보면 구원의 길이 있어요. 세상에 많은 길이 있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설명해준 구원의 길.
구원의 길을 한번 집에 가서 조금 조금 이렇게 짧게 짧게 해가지고 렘넌트들이 한번 적어보세요. 그래서 그거를 종이로 나한테 주일날 주던지 인증샷을 올린다. 선생님 선물을 준비할게요. 지은아? 왜 아무도 반응이 없지? 어디 갔어? 이 중량 강구한데 두 명은. 뭐라고요? 구원의 길을 그려보세요. 구원의 길을. 지은아? 너가 제일 유력해, 이지은. <laughs> 구원의 길을 주연이 눈을 안 맞추네. 구원의 길을 그려보세요. 나의 구원의 길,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가 있어야지 현장에 누구를 만나든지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겠죠. 내가 갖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전하겠어요? 맞죠? 맞죠, 지은아? 구원의 길을 그려서 인증샷을 올리던지 개인적으로 아니면 우리 초등부 창에 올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주면 선생님이 선물을 준비할게요. 기대하고 있을게요, 렘넌들. 네, 두 명한테 따로 얘기할게요. 우리 그러면 같이 언약 기도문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보 펴볼까요? 우리 시온이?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심을 믿어요. 이 사실을 날마다 고백하고 선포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